재미로 보는 고스톱 점보기. 먼저 고스톱 그림의 각 월을 기억해 주세요. 일월, 이월, 삼월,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, 팔월, 구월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. 고스톱을 골고루 섞어줍니다. 잘 정돈해주세요. 자신의 나이만큼 섞어주세요. 열두 개씩 네 줄을 만들어주세요. 맨 마지막 장을 뒤집어주세요. 구월이 나왔네요. 순서대로 월별 순서입니다. 아홉 번째 뒤집어 있는 장과 바꿔주시고요. 바꾼 장을 뒤집어 그림에 맞는 월을 또 찾아주세요. 십이월이 또 나왔네요. 두 번째 줄의 장과 바꿔주세요. 삼월이 나왔네요. 각 월에 맞게 계속 순서대로 뒤집어주면 됩니다. 올해는 몇 월이 운이 좋을까나? 십이월 네 장이 다 뒤집어지면 운세 보는 것을 멈춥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네 장이 다 뒤집어진 월이 좋다고 봅니다. 사월과 십이월이 좋다고 나왔네요.